안녕하세요. 소녀영상입니다. 오늘 오렌만에 돌아왔는데요. 오늘은요, 투톤 슬라임이라고 문구점에 팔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사왔습니다. 예! 자, 일단 비주얼을 보여드리자면, 그냥 파란색이에요. 자, 먼저 고고싱 하겠어요. 고고싱! 요! 자, 왔습니다. 자, 손도 씻고 준비 다 했으니까 깡 했고요. 빨리 와! 이게 젤리예요, 젤리. 보여드릴게요. 원래 쫙 눌러놨는데 이거는 뭐야, 왜 이렇게 잘 눌러놔? 이상하다. 일단 이거는 예뻐요. 엄청. 실제로 보시면 완전 예쁘실 거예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일단 실제로가 아닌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바다 같아요, 이게. 또 바다 같으니까 계속 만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이걸 갖고 놀 건데 오늘 ASMR 피규어 아니다. ASMR이랑 오늘은 ASMR이랑 뭐 할까요? 저는요, ASMR 그리고 또 뭐가 아! 제가 바닷가에 가서 조개를 좋아하는데 이 조개를 물들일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이 조개를 물들기부터 할게요. 고고! 자, 먼저 준비 됐고요. 파란색 조개. 자, 먼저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조금만 떼서 여기 있죠? 이걸 이제 여기에 묻히면 되는데 얇게 펴주면 돼요. 얇게. 얇게 꾹꾹 눌러서 얇게 얇게. 오케이? 얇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머머머머, 내 카메라. 내 비싼 카메라. 여러분들 심장이 진짜 괜찮으세요? 엄청 얇아졌어, 이게. 얇아졌죠? 아, 또 엉망진창 됐어. 진짜.
하겠습니다. 야. 오, 예쁜데? 괜찮은데요? 짠. 예쁘죠? 이제 이거 그냥 여기에 자, 두 번째 ASMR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해줘야겠지? 자, ASMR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시간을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ASMR 어땠어요? 저 진짜 ASMR 처음 해봐요. 이제 방송에서 처음으로 이제 슬라임을 만져줘. 이제부터 당분간은 슬라임 말랑이 그런 거 할 거고, 게임은 뭐 안 돼요. 이제부터. 게임은 이제 없고요. 슬라임 그런 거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성으로. 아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밀가루 떡 있고, 오늘 저희 스마일은 아주 좋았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똥을 만들게요. 아이고야. 이거 만들어지려나? 아이고, 여러분들 똥 만들 수 있어요? 이걸로? 저는 만들지 못합니다. 아, 만들 수 있나? 이렇게 완성됐네. 똥이 완성됐네. 으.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